감사합니다.
좋다, 창호 좋다.
아, 잘해. 에이스야, 에이스. 에이스야, 에이스. 아, 동현이 승수 하나 올려줘야 되는데. 어, 지훈이 형 부상투혼, 부상투혼. 어휴. 아, 여기.
누가 보상이야, 얘기해.
아, 아, 올드 스쿨이다. 야오밍이네. 어, 올드 스쿨이야. 어라? 와, 승정이!
이십사 대 삼십사.
블랙 화이팅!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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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누가 옷이? 옷이? 나도 기억 안 나. 워, 워, 워. 잠깐만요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 한 번만. 아, 지훈이 형 현재 좋았는데, 아.
이십사 대 삼십칠.
아깝다. 아, 쟤도 컷 한 명만 더 있어도 편한데. 아니, 왜, 왜 우리 팀이 저기서 열심히 뛰고 있어? 좀, 좀 천천히, 천천히. 아니, 아니야. 정, 정문이가, 나생문이 지금, 뭐 써, 사이트 하나 안 된다고. 나생문 지금 딴 거 고치러 갔어. 딴 거 예토, 예토전생하러 갔어. 아유, 뛰어야지. 형이 잘 나왔다. 아이고, 빨리 줘야지. 아이고, 거기 왜 들어가. 됐다. 굿샷이다. 어머. 죄송합니다. 못 찍었어요, 못 찍었어.
이십사 대 사십이.
최대 칠십.
살살 뛰어! 체력 보충해야 돼!
아, 그래, 사 쿼터 내가 뛰면 되잖아.
아, 우리 이겨야 되는데. 어?
아, 마무리.
어, 뒤에서 가져오기. 이게 높아,
이십사 대 사십삼.
아니, 우리가 레드 힘을 다 빼놔. 우리 레드랑 계속 물리는 게, 우리 지쳐있을 때 레드랑 뛰잖아. 레드 팔팔하고.
근데 어차피 저쪽도 한 번은 힘들지 않을까.
똑같아.
네.
리바운드.
스킬, 저 친구, 창.
눈이 안 나는데? 누가 넣었어?
저 노란 바지.
설마.
이 점이야?
에이! 두 개! 연속 두 개!
상호 쓰리?
지훈이 형 어실 거야.
이십칠 대 사십삼.
지훈이 형 어디?
어.
이 점수 나 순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
응.
삼 점 두 개 올라왔어. 삼 점 두 개 올라왔어.
이십칠 대 사십육.
성일이 어시.
성일이.
응.
아, 어시 왜 이렇게.
성일, 성일이 내가 봤을 때 포인트 가드야. 제가 하는 거 지금 충분히 다 해주고 있어서 거의.
파울. 일단 점수 한번 체크해봐야겠다. 하나 뺀 건가?
아니야, 삼 점 두 개 맞아. 삼 점 두 개만 올렸으면 됐어.
삼 점 두 개 안 올린 것 같아.
저쪽 구석거 하나, 여기 하나 거.
제 기억이 안 나.
레드만 체크하면 되잖아.
성일이 어시, 경, 경범이 이점.
이십칠 대 사십팔.
일부러 어시를 많이 쌓는단 말이야.
성일이 지금 어시 일 등이야. 다른 일 번보다도 더, 더 많이 하고 있어.
포인트 포워드에 포인트 포워드.
자기 할 거 다, 자기 할 거 깔끔하게 다 하는 스타일이야, 지금.
어, 동생.
이십구 대 사십팔.
얘네 삼십일 점
아까 걔, 아, 그, 노란 바지가 삼 점이래요.
오, 사.
하나 안 올라가.
레드 삼십이 점인 거죠?
삼십이 대 사십팔.
소급 적용이요?
애들이 아직 형들한테 반항기들이 있어. 뭐라 하면 그냥 족대에 넘어가는 게 없어.
이득.
삼십사 대 사십팔.
저기 친구, 친구 어시랑 성일이 이 점.
삼십사 대 오십.
최대 출신. 퇴출.
그래서 우리 아이에프씨 어떻게 됐어? 떨어졌어?
아니요, 아직 어, 금요일에 면접 봤어요. 결과가 안 나왔어요.
아. 와, 잘 봤다, 잘 봤다.
오, 충
오!
오, 삼십육 대 오십.
저기는 되게 무게가 있어서 안정감 있다.
삼십육 대 오십사.
레드 이거 지금 막아야 돼! 레드 막아야 돼, 막아야 돼!
오, 사, 삼.
칠 경범. 리바운드. 리바운드 찬우. 자기 옷만 챙기고 경쟁자 없애버리고.
야, 성일이가 농구 진짜 잘해.
삼십육 대 오십오.
상진 선배 어디 있어?
어? 아니, 너, 너, 채, 너, 너는 술을 잘 먹은 것 같고. <laughs> 아니, 성일이가 진짜 농구 잘해, 똑똑하게. 저 경찰이랑 내가 봤을 때 투톱 에이스야. 티 안 나게 잘해. 와.
십, 구,
경범아, 이거 놓쳤어야지. <laughs> 이거 놓쳤어야 성일이, 성일이랑 똑같아지지.
삼십육 대 오십. 팔, 칠,
와!
오, 사, 삼, 이, 일.
와!
끝낼게요.
삼십육 대 오십.